게이밍 기어 채널 홈타건.
반갑습니다. 홈타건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제품은 qpad사의 디엑스 삼공이입니다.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엑스엠원의 비대칭 버전으로 보여지기도 하는데 먼저 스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엠더블유 삼삼팔구 센서에 만 육천 디피아이, 천 헤르츠 polling rate, 무게는 칠십오 그램, 스위치는 옴론 오십 엠이 탑재되어 있고 케이블은 고무 케이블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버튼이 왼쪽에 있는 오른손잡이 전용 스위치 일체형 비대칭 마우스입니다. 마우스 휠에 엘이디가 표시되는데 디피아이 설정값에 따라 색상이 변경되고 사백, 팔백, 만 육천, 삼만 이천으로 기본 세팅 변경 가능하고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오십 단위로 미세 조정 가능합니다. 상판에 은색 메탈 qpad 로고가 보이고 상판 재질은 조금 거친 느낌의 코팅이고 하판 양쪽 사이드 그립에는 미끄럼 방지 카본 텍스처가 들어가 있고 가격은 리얼 카본은 아니고 무늬만 들어간 걸로 보여집니다. 휠 버튼부에도 카본 텍스처가 들어가 있고 이 정도 프레임에 리얼 카본이 들어갔으면 마우스 가격은 이십만 원 후반, 삼십만 원대의 가격이어야 맞기 때문에 카본 무늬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인체공학 라인이 예사롭지 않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 사이드 그리프는 살짝 클래식 에로고 느낌을 주면서 오른쪽 사이드 라인은 이씨투피와 비슷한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뷰하면서 사이드 버튼이 좋다는 이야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사이드 버튼은 보통 버튼에 손가락을 올려서 누르지만 누른다기보다 손만 살짝 올려주면 클릭이 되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휠은 부드럽고 구분감은 약하지만 홈이 깊게 파여져 있어서 구분감을 조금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qpad가 마우스 라인업이 많지는 않지만 먼저 나온 qpad 팔케이를 보면 기괴하게 생기긴 했어도 그립감은 정말 좋은 마우스이고 디엑스 이십 같은 경우에도 인체공학 라인이 예사롭지 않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보시는 디엑스 삼공이는 디엑스 삼십에서 쉐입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알지비와 스나이퍼 버튼 그리고 코팅을 변경한 경량화 버전입니다. 마지막에 이가 붙은 이유는 에센셜 또는 e스포츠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립이 억지로 감싸지는 게 아니라 내 그립 그대로 가져가는 느낌이 들고 상판 코팅 재질이 조금 아쉽고 사이드 카본 텍스처가 그렇게 미끄러움을 방지해주지는 못하지만 인체공학 라인과 자꾸 누르고 싶은 사이드 버튼은 잘 설계된 것 같습니다. 케이블은 고무 케이블로 가벼운 마우스의 경우 케이블의 간섭도 영향이 있기는 하지만 고무 케이블은 무게중심을 앞으로 뺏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바닥면을 보시면 피트는 위쪽에 하나, 아래에 두 개, 삼 면의 피트로 구성되어 있고 슬라이딩 브레이킹감은 보통입니다. 무게는 공식 제원 칠십오 그램인데 실측 팔십 그램으로 측정 장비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오 그램 차이는 조금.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클릭압은 좌측은 오십 그램, 우측은 오십오 그램 나왔습니다.
Aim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립감이 저와 너무 잘 맞아서, 어, 마우스를 어느 곳으로 움직여도, 어, 부담없이 aim을 잘 가져가 주는 것 같고요. 무게도 팔십 그램으로 나왔는데, 어, 적당한 무게 정도인 것 같고, 어, 스위치는 지금 느낌 자체가 아무리 생각해도 옴론 차이나보다는 옴론 재팬 느낌이 강한데, 어, 스위치란 게 기판에서 나사를 살짝만 풀어줘도 키감이 변하는 거라서, 어, 확답을 못 드리겠는데, 여분의 피트가 있다면 풀어서 확인해 볼 텐데 피트가 없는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점수는 삼십오만 구천 점 나왔고 정확도는 구십사 점 팔이. 요 정도면은, 어, 중상위 정도의 좋은 점수 나와준 것 같습니다. 감이 살아 있어야 돼 지금. 일단 세 명 컷. 잘 죽어.